안녕하세요. 세무과 남선우입니다. 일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건 아무래도 민원인분들이죠. 제가 차량 번호판 영치를 담당하다 보니까 민원인들로부터 험한 말을 들을 때가 있는데 그러면 하루 종일 마음이 무거워요. 그러다 다른 민원인한테 민원 잘 처리해줘서 고맙다는 말 들으면 또 금방 기분이 풀리고 보람도 느끼고요. 공무원은 주민을 위해 존재하고 또 봉사해야 하는 직업이라고 생각해요. 앞으로도 초심 잃지 않고 주민분들 입장에서 한 번 더 생각하는 공무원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청장님의 1년은 어떠셨나요?
안녕하세요. 위생과 조은아입니다. 저는 1년 동안 굉장히 다이나믹했던 것 같아요. 처음에 업무 배울 때는 되게 정신 없었는데 주말마다 소개팅도 나가고 여기서 친해진 동기들이랑 놀러도 다니고 하느라 정신없이 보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곧 있으면 업무도 바뀌어가지고 설레기도 하고 근데 또 무섭기도 해가지고 어떨지 모르겠어요. 청장님의 1년은 어떠셨나요?
안녕하세요. 오정동 행정복지센터 최세진입니다. 제 지난 1년을 한 단어로 표현하자면은 새로움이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오정동에 첫 발령을 받고 나서 새로운 환경을 맞이하고 새로운 업무를 배우면서 많이 성장한 것 같습니다. 제 개인적으로도 대덕구에서 제 지금 와이프를 만나고 결혼 생활을 하면서 이제 부모가 된다는 그런 새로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각오는 민원인들께 친절하게 다가가는 그런 공무원이 되고 싶습니다. 그렇다면 구청장님의 지난 1년은 어떠셨나요?
안녕하세요. 위생과 최서입니다. 지난 1년은 여러모로 의미 있는 시간이었고요. 임용되면서 자연스럽게 이직도 하게 됐고 이제 업무 배우고 분위기도 익히고 하느라 한동안 정신없이 지냈던 것 같아요. 다행히 좋은 동료들 만나서 빨리 적응할 수 있었고요. 그 와중에 연애도 열심히 해서 올해 결혼도 하고 아기도 가졌네요. 그렇다 보니 1년 새 갑자기 어른이 된 느낌도 들고 이제 앞으로의 제 모습도 기대가 되고 그만큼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청장님의 1년은 어떠셨어요?
안녕하세요. 사회복지과 박시연입니다. 지난 1년을 되돌아보면 대덕구청에 발령받아 첫 사회생활을 하면서 제 자신이 많이 성장한 것 같아요. 좋은 선배님들을 만나 업무적으로도 가르침을 많이 받고 민원분들에게 도움을 드릴 때마다 뿌듯했던 기억이 나네요. 앞으로도 더 많이 배워서 저도 후배들에게 도움이 되는 공무원이 되고 싶어요. 또 작년 <laughs> 대덕구 신규 공무원 워크숍에서 저의 신랑을 만나 알콩달콩 연애도 하고 지금 이렇게 신혼생활도 즐기고 있어요. 저의 지난 1년은 정말 잊지 못할 것 같아요. 청장님의 1년은 어떠셨나요?
안녕하세요. 도시재생과 최승규입니다. 저는 1년이 정말 빨리 지나간 것 같습니다. 정신없이 지내다 보니까 어느샌가 <laughs> 적응해 있었습니다. 제 많은 일을 하면서 느낀 건 안에서 보는 공무원과 밖에서 보는 공무원이 정말 다르다는 것이었습니다.
밖에서 볼 때는 뭐 일도 안 하는 것 같고 놀고 있는 것 같았는데 실제로 와서 보니까 많은 선배님들 구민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노력하고 계시다는 걸 알았습니다. 저희 앞으로의 각오는 앞으로도 옆에 계신 선배님들처럼 동료들처럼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구민을 위해 일하는 공무원이 되겠습니다. 청장님은 1년이 어떠셨는지 참 궁금합니다. 어떤 1년을 보내셨습니까?
네, 저의 지난 1년이 어땠냐고요? 굉장히 다이나믹했죠. 예, 신나게 열심히 움직였고요. 사실은 첫 시작은 늘 설레임과 두려움이 있었어요. 설레임은 새로운 또 공간, 또 새로운 사람, 또 주민과의 만남도 늘 새롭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새로움에 대한 설레임이 굉장히 컸고요. 또 한편으로 새로운 거에 대한 두려움도 역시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설레임과 두려움이 적절하게 잘 콤비가 돼서 신나게 달려온 1년이었던 것 같고요. 이제는 설레임보다는 사실은 두려움이 조금 더 많아진 것 같습니다. 열심히 열심히 달려왔지만 앞으로 1년, 2년, 3년은 이제 달려온 만큼 그냥 열심히 한 만큼이 아니라 제대로 대덕구의 성과를 내서 정말 우리 주민들의 삶이 혁신적으로 바뀌어지는 그런 대덕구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제 심정은 조금 두려움이 더 앞서는 것 같아요. 그래도 우리 여러분들 아까 새내기 사실 보니까 저보다 다 선배님들이시더라고요. 1년 2개월, 가장 적으신 분 1년 2개월인데 전 아직 1년이 채 안 됐으니까 우리 선배님들 모시고 새로운 대덕 그리고 주민의 삶이 바뀌는 대덕을 위해서 부지런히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함께 응원해 주시고 함께 해주세요. 고맙습니다.